서연아, 우리 가족 누구도 네가 힘든 걸 원치 않아. 너에게 꼭 과학고를 가라고 원한 적도 없고. 그건 할머니가 몰라서 그래. 아빠도 대학 교수고 엄마도 심리학 전공으로 강사고 할머니도 여류 작가잖아. 그게 너한테 부담이었니? 다들 성공해서 보란 듯이 잘 사는데 나만 패배자가 된 기분이야. 당연히 과학고 들어갈 줄 알았는데 경쟁률이 세 추첨할 줄 누가 알았냐고. 지금은 과학고가 전부인 것 같지만 인생을 좀 더 길게 보면 꼭 그런 건 아니야. 좀 돌아가는 것 같아도 좀 더 살아보면 결국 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인생이야. 중요한 건 방향성을 잃지 않는 거지. 그럴까? 일반고 가서도 열심히 하면 될까? 그럼 과학고에 가지 않았다고 서연이가 다른 아이가 되는 건 아니잖아. 어디 있던 장서연은 장서연일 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잖아. <laughs> 뭐야, 할머니. 할머니가 그런 말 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졌어. 그래, 할머니 말이 맞아. 중요한 건 내 마음이지. 할머니도 엄마도 아빠도 다 잘 해냈으니까 나도 결국 잘 해낼 거야. 그럼 누구 손녀인데. 뭐든 행복하게 하다 보면 다 잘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알았어, 할머니. 항상 나 믿고 지지해주고 좋은 말도 많이 해줘서 고마워. 할머니, 내가 진짜 진짜 많이 사랑해. 아이고, 우리 강아지 다 컸네. 할머니랑 이렇게 인생 얘기도 하고. 이 할미도 우리 서연이 많이 사랑해. 이 개월 뒤. 교실로 들어가게 문에서 좀 비켜줘. 얘들아, 공주님 납신다. <laughs> 쉬는 시간에 운동해서 땀났던 놈들 있으면 싹 다 비켜드려. 나처럼 냄새난다고 욕먹지 말고. 완전 나대는 거 진짜 짱난다니까. 야, 공주님 들어. 불유령 떨어지려고? 나는 냉큼 꺼져야겠다. 또 알짱대다가 냄새난다고 욕이나 먹지. 발에 이건 뭐야? 야, 너 그거 소연이 가방이잖아. 밟으면 어떡해. 안에 뭐가 들었는지 터졌잖아. <laughs> 아, 조심하지 않고.
아, 미안, 미안. 몰랐지. 공주님이 우유를 가방에 넣고 다니는 줄 누가 알았나? <laughs> 하여튼 짓궂다니까. 꼴 같지 않은 게 공주처럼 지 잘났다고 고개 빳빳이 들고 다니는 꼴이 우습잖아. 대인관계도 지능이라고. 다른 사람 기분 생각 안 하고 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건 저능아 아니야, 저능아? 야, 다 듣고 있어. 말 조심해. 쟤 저래봬도 전교 일 등이잖아. <laughs> 내 책상이랑 가방 돌려줘. 내 책상이랑 가방 돌려줘. <laughs> 얘들아, 목소리 들었냐? 싫어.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다들 자리에 빨리 앉아. 장서연, 너는 또 서 있는 거야? 빨리 정리하고 수업 준비해. 두 달 뒤. 서연이 왔어. 오늘 너 좋아하는 케이크 사왔어. 이 당도 먹어줘야 머리가 잘 돌아가. 너무 힘들게 공부하지 말고 쉬엄쉬엄 해. 할머니, 나 학교 가기 싫다. 그럼 안 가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요즘 세상에 학교가 답은 아니지. 그래도 난 학교가 재밌고 좋은데. 이 할머니는 모든 서연이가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어. 할머니 나이가 되니깐 인생 생각보다 짧더라. 즐겁게 하고 싶은 일만 해도 아쉬운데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고 있으면 되겠어? 그런 걸까? 그럼 어디서 무얼 하든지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즐거운 걸 하는 게 맞아. 행복하지 않은데 억지로 해봤자 좋은 거 없더라고. 왜? 학교 생활에 문제 있어? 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오늘은 좀 쉬고 싶네. 오늘은 할머니랑 달달한 케이크나 먹으며 뒹굴어야겠다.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 머리도 너무 쓰면 힘들어하는 법이야. 쉬고 기름칠도 좀 해줘야 또 굴러가지. 응, 그런 거 같아. 할머니 옆에서 오늘은 그동안 밀린 책이나 봐야겠다. 다음 날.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세상이 어느 시대인데 괴롭힘을 친해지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 말하나요? 오은영 박사가 티비에서 그렇게 말하고 다니면 뭐합니까? 현실은 시궁창인데. 여보, 진정해요. 진정하게 생겼어요? 서연이가 학기 초부터 반에서 따돌림과 괴롭힘을 당했다는 이야기 듣고 나 어젯밤 한숨도 못 잤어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연이 나름대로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담임 선생님께 도움도 요청했다는데 아이들은 그렇게 큰다는 말을 들었다고요. 담임 선생님은 학창시절에 그렇게 크셨습니까? 가방에 우유팩 넣어두고 밟히거나 책상 빼앗기고 책 찢어지고 그러면서요. 강 건너 불구경하듯 나몰라라 한 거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 자자, 진정하세요, 서연이 부모님. 서연이 담임이 경험이 많지 못해 벌어진 일 같습니다. 학교 측에서도 잘못된 부분을 충분히 인지했습니다. 다만 아이들이 아직 자라는 입장이라 기회를 주셨으면 합니다. 기회를 주면 우리 서연이 상처는 누가 보상해줍니까? 사춘기 학생들을 너무 몰아붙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경우도 더러 있어서요. 일주일 정학은 물론 벌점이나 봉사활동으로 단단히 훈육시키겠습니다. 서연이 학생에게도 잘 설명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또 생긴다면 강제 전학이나 그 이상의 처벌도 고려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말씀 듣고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하지만 또 생긴다면 강제 전학뿐만 아니라 그 이상 책임을 묻겠습니다. 맞아요. 교장 선생님, 또 서연이가 괴롭힘을 당한다면 그땐 학교가 아니라 경찰서로 갈 겁니다. 똑똑히 처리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삼 주 뒤. 저기, 미안한데 네 덩치가 너무 커서 앞이 안 보여. 자리 좀 바꿔줄 수 있을까? 어, 미안. 여기가 우리 반 내 자리거든. 그런 거 생각하지 못하고 익숙하게 앉았네. 보충 수업 남은 기간 동안에 여기 앉아도 괜찮아. 그래, 고마워. 근데 넌 몇 반이야? 일 반. 그럼 너 공부 잘해? 어? 몇 등인데? 일 등. 반에서? 반에서도 학교 전체에서도. 뭐라고? 우리 학교 전교 일 등이 너라고? 그럼 나 공부 좀 알려주라, 어?
뭐? 나한테 공부를 알려달라고? 어, 나 사실 방학 시작하기 전에 전학 왔거든. 전학 오기도 전에 공부 워낙 못해서 이젠 공부 좀 잘하고 싶어. 그래서 보충 수업도 신청했는데 도통 알아들을 수 있어야지. 나 누구한테 공부 알려준 적 없는데. 시간 많이 안 뺏을게. 매일 빵도 사다 줄게. 어? 제발 부탁이야. 음, 그럼 방학 동안만이야. 알았지? 야호, 고마워. 한 달 뒤. 야야, 공주님 납셨다. 아, 조용히 해야지. 또 눈에 거슬려서. 아, 맞다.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니들도 봤지? 나 같으면 쪽팔려서 학교 그만둔다. 그러게. 뭐 좋은 거 있다고 이런 수모를 당하면서 꿋꿋하게 학교 나오는지 모르겠어. 독립투사가 따로 없네. 일제시대에 태어났으면 아주 나라를 구했겠어. <laughs> 그거 말된다. 서연아, 나 교과서 좀 빌려줘. 뭐야, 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수호야, 뒤에 사물함 가서 내 체육복 바지랑 가위 좀 가져다 줘. 알았어. 여기 있어. 근데 무슨 일이야? 와, 독하다 독해. 의자에 본드 칠해놨더니 치마를 찢어버리네? 진짜 괜히 전교 일 등 하는 거 아닌가 봐. 어디서 못 보던 몸종을 들인 건지 재주도 좋아. 이제 학교 안 나오겠지. 이런 수모를 당하고 또 오면 그건 독립투사가 아니라 철면피 아냐? 한 달 뒤. 왜 또 왔어? 학교 끝나고 우리 집 가는 길에 들렸어. 오늘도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나 해서. 학교 그만뒀으니까 학교 안 가는 시간에 나는 놀아? 나도 공부해야지. 그래서 말인데 나 공부 계속 봐주면 안 될까? 학교 선생님들이 설명하는 것보다 서연이 네가 설명해주는 게 귀에 쏙쏙 들어와. 그럼 학교 끝나고 매일 우리 집에 들려. 내가 조금씩 봐줄게. 정말이지? 아싸!
수호 왔어?
네, 할머니. 어디 다녀오세요?
어, 요 앞에 친구 잠깐 만나고 왔지.
저 그렇지 않아도 할머니한테 할 이야기 있는데.
뭔데?
지난번에 추천해주신 책 읽어봤거든요. 진짜 너무 재밌어서 만화책 말고 그렇게 밤새서 읽고 또 읽은 거 처음이에요.
진짜? 재미있었다니 다행이구나. 그거 우리 할머니가 쓴 책이야.
뭐라고? 진짜? 할머니 작가셨어요? 와, 진짜 멋있으세요. 할머니 닮아 서연이가 그렇게 똑똑한 거구나.
뭐라고? 아이고, 듣기 좋은 말이네. 다른 책도 추천해줄게. 읽어봐. 공부도 좋지만 머리 식힐 겸 책 읽으면서 인물의 관점에서 생각하다 보면 사고력이 확장돼서 공부에 훨씬 도움되거든.
정말요? 그럼 또 책 추천해주세요. 할머니가 추천해주는 책은 무조건 다 읽을게요.
언제든 와. 이 할미가 책 많이 추천해 줄 테니까.
진짜죠? 저 진짜 매일 와요.
이 년 뒤.
서연아, 확인해 봤어?
어, 확인했어.
그럼 동시에 결과 알려주는 거다.
알았어.
하나, 둘, 셋. 나 합격했어.
나 붙었어.
정말?
정말 우리 같은 대학에 붙었다고?
어, 나 믿어지지 않아. 서울 사 년제만 되어도 우리 집에선 난리 날 텐데 서울 상위권 대학에 내가 붙다니. 다 네 덕분이야.
내 덕이기도 하지만 사실 수호 네 노력이 더 크지. 알려준다고 다 좋은 성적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말인데 우리 이제 정식으로 사귀자. 나 너 좋아해. 처음 봤을 때부터 난 네가 좋았어.
진짜? 처음 봤을 때부터?
어, 뭐랄까. 뭔가 똑부러지는 새침대기 같은 모습? 공부 알려주는데 정말 뒤에서 후광이 비쳤다니깐. 세상에 이렇게 똑똑한 아이도 있구나. 너한테 공부 배우면서 너랑 같은 대학 합격하면 고백해야지 다짐했는데 그 목표를 이루었으니 이제 또 다른 목표를 공략해야지.
그 또 다른 목표가 나야?
맞아. 내 인생에 너처럼 똑부러지고 똑똑한 사람이 있으면 나 뭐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답다.
뭐가?
그럴싸한 말들로 꾸며대는 게 아니라 솔직하고 담백하게 네 마음을 표현하는 거. 그래서 사실 나도 네가 좋아. 항상 같은 태도로 날 대하는 것도 좋았고.
그럼 우리 사귀는 거지?
그래. 팔 년 뒤. 수호야, 오랜만이네. 아니다. 이제 윤서방이라 불러야겠구나.
할머니, 정말 오랜만에 봬요. 큰어머니 댁에 내려가셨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그동안 바쁘다는 이유로 못 찾아뵈서 죄송해요.
뭐가 죄송해. 사람 사는 게 다 그렇지. 이제 이렇게 우리 집안 식구 되었으니 앞으로 평생 볼 텐데.
왜 이렇게 야위셨어요? 통통했던 볼살이 쏙 들어갔잖아요. 제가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다녀오면 맛난 거 사드리러 자주 찾아뵐게요.
안 그래도 괜찮아. 서연이한테 잘해줘. 서연이가 외동이라 사랑만 받고 자라서 마음이 약해. 표현을 부드럽게 못해서 그렇지 여리고 착해.
알아요, 할머니. 그래서 제가 지켜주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또 얼마나 똑똑하게요. 꼭 할머니 닮았어요.
우리 윤서방 어쩜 말을 이렇게 예쁘게 할까? 서연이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생긴 것 같아. 마음이 참 편하다.
저도 할머니가 이제 우리 할머니가 돼서 너무 좋아요. 저한테도 든든한 지원군 돼주실 거죠?
당연하지. 이렇게 예쁜 손녀사위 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아, 없죠, 없죠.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만날 수 있는 사위가 바로 저 아닙니까?
삼 개월 뒤. 자기야, 어디 가?
어? 나 오늘 야근. 막 나가려는데 차장님이 또 일을 넘기시네. 아, 진짜. 이제 막 대리다라는데 못한다고 할 수도 없고.
뭐야, 그러면 전화를 줘야지. 나는 자기 오고 있는 줄 알고 저녁 다 해놨는데.
미안, 배고프겠다. 먼저 먹어. 나는 들어가서 내가 차려 먹을게.
당신 요즘 수상해. 매일 갑자기 야근 잡혔다고 하지 않나? 요즘 회식도 잦고 친구 안 좋은 일 생겼다고 갑작스럽게 늦는다고 하고.
어? 그러네? 요즘 나는 의식 못했는데 자기 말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말하니까 정말 수상하다. 뭐야? 뭐 숨기는 거 있어? 결혼하면 남들은 퇴근해서 빨리 집에 들어오려고 난리라는데 어떻게 당신은 결혼 후 더 바빠졌어? 일부러 그래?
일부러 그러는 사람이 어딨어. 다 내가 그러는 것도 아니고. 주위에서 일해라, 기분이 안 좋다 그러는 걸 어떻게 해.
설마 잡은 물고기 밥 안 준다는 뭐 그런 거야?
내가? 자기한테? 말도 안 돼. 잡은 물고기 그물 끊고 도망 안 가게 하려면 더 좋은 밥 줘야 한다는 거 몰라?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요?
미안 미안. 오늘 들어갈 때 자기 좋아하는 디저트 사갈게. 봐주세요. 네?
일 개월 뒤.
서연이 왔구나.
큰엄마, 할머니가 갑자기 왜요? 왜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할머니 건강하셨잖아요. 어? 자기는 언제 왔어?
가서 옷 갈아입고 와. 많이 놀랬지? 사실 할머니 건강 안 좋으셨어.
그런데 왜 저에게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할머니가 원치 않으셨어. 나이가 들면 떠나는 건 당연한데 뭘 유세냐고. 너 알면 슬퍼할 거라고.
그래도 이별할 시간은 주셨어야죠. 이렇게 갑자기.
말 안 하려 그랬는데 이젠 해도 되겠지. 그래도 윤서방 덕분에 할머니 편히 가셨어. 그러니까 너무 맘 쓰지 마.
수호가 왜요?
수호가 말하지 말랬는데 어머님도 떠나신 마당에 숨길 거 뭐 있나 싶어 말하는 거야. 너 결혼한 이후로 계속 일주일에 세네 번은 윤서방이 계속 찾아왔어.
수호가요?
결혼식에서 오랜만에 할머니 만나고 많이 놀랐나 봐. 한동안 연애하느라 군대 가고 직장 다니느라 할머니 찾아뵌다고 생각만 했는데 막상 오랜만에 만난 할머니 건강이 안 좋아 보였던 거지. 결혼식 끝나고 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할머니 보러 와도 되냐고. 나야 좋다고 언제든지 환영이라고 했더니 자주 와서 할머니 말벗해드리고 그랬어.
그래서 그렇게 매일 늦었던 거구나. 나는 그것도 모르고. 그런데 왜 저에겐 아무 말도 안 해주셨어요?
윤서방이 너 알면 부담 느낀다고 사람들이 아는 것도 좋은 거 없을 거라고 걱정하더라. 사람들이 알면 사위가 할머니 찾는 걸 부담 느낀다고. 할머니도 네가 알면 슬퍼할까봐 쉬쉬하셨지 뭐. 윤서방한테는 편하게 대화하시고 마지막 가시는 길 편히 가셨어. 그래서 부탁인데 윤서방이랑 가서 할머니 유품 좀 정리해줘.
네, 그럴게요. 잠시 뒤. 할머니랑 둘이 보내는 시간 좋았어?
음, 좋았어. 대부분 자기 잘 부탁한다는 말이었지. 아마 자기가 왔으면 할머니가 슬퍼하셨을 거야. 그런데 나는 상대적으로 좀 편했나 봐.
다행이네. 그래도 자기 덕분에 할머니가 외롭지 않게 가서. 여기 할머니가 당신한테 쓴 편지인가 봐. 읽어봐.
이 편지를 윤서방이 볼 때면 나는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곳으로 떠났겠지. 이제는 책을 마음대로 읽을 수 없는 나에게 윤서방을 기다리는 시간은 즐거움이 되었어. 그리고 내가 떠나도 서연이 곁을 지켜줄 윤서방이 있다는 사실이 참 든든했지. 앞으로도 지금처럼 서연이 곁을 지켜줘. 부탁하네.
<laughs> 할머니, 자기야 고마워. 할머니가 자기 덕분에 하늘나라에 편하게 갈 수 있었나 봐. 나는 그것도 모르고 바람 피는 건 아닐까, 대체 뭐하느라 늦게 올까 의심하고 화나서 미안해.
아니야. 나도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 많이 했는데 알게 되면 자기 이렇게 울까봐 그래서 말하지 못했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말을 해줄걸. 미안해. 그랬으면 할머니랑 헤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을 텐데. 나도 할머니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날 줄은 몰랐어.
아니야. 고맙고 정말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앞으로 정말 든든하게 지켜줄게. 할머니한테도 약속했어. 앞으로 널 울리거나 슬프게 하는 일은 없을 거야.
어? 여기도 또 편지다.
정말? 그러네. 어, 여기도 편지 있는데.
할머니가 정말 자기 기다리는 시간이 좋았나 보다. 자기가 할머니 유품 정리하러 올 거라는 것도 아셨던 것 같고, 이렇게 하나하나 편지를 써놓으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내가 할머니라면 아마 그랬을 것 같아. 이렇게 편지 찾으면서 슬펐던 마음이 조금씩 편해졌으면 하는?
그랬겠지. 신기하게 편지가 하나둘 나올 때면 무너질 것 같던 마음이 조금씩 잦아들어. 꼭 어딘가에서 우릴 보고 계실 것 같은 느낌? 헤어졌지만 헤어지지 않은 것 같은 그런 거 말이야.
맞아. 할머니가 바란 것도 그런 걸 거야. 늘 말씀하셨잖아. 헤어짐이 있으면
또 다른 만남도 있고
그 만남 끝에 결국 우리 모두 만나다.
그렇게 할머니 유품을 정리하며 발견한 편지가 무려 서른 통에 가까워요. 신기하게 몇 시간 동안 유품을 정리하며 울고 웃었더니 다시 장례식장에 왔을 땐 제법 마음이 담담해졌더라고요. 잘 지내다 다시 할머니를 만났을 때 잘했다고 칭찬받아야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할머니도 잘 보내드리고 남편이랑 알콩달콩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할머니, 하늘나라에서 잘 보고 계시죠? 제 걱정 이젠 하지 마시고 할머니 좋아하는 책 읽으면서 저 기다려주세요. 우리 다시 만나는 날 밤새 이야기해요.